안녕하세요. 공무원 영어 전문학원 네오패스에서 제공하는 무료 강좌 그 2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오늘 살펴볼 영작문은요, 바로 당신이 알 바가 아니다. 하지만 이 표현은요, 다양하게 우리가 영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문제가 이렇게 쓸 수 없는 문장을 골라내는 건데, 자, 첫 번째 1번에 It's none of your business. 너의 비즈니스가 아니다. 네 일 아니다 라는 말이기 때문에 신경 꺼라 라는 표현으로 적절하게 영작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Mind your own concerns. 자, 네 관심사가 아니라 네가 해야 될 일만 신경 써라 라고 하는 표현으로 이 당신이 알 바가 아니다라는 표현을 이렇게도 말할 수 있다는 거. Mind your own concerns. 자, 근데 이 concerns를 갖다가 mind your own business, 1번에 나온 비즈니스를 그대로 적용해서 mind your own business 이렇게 써도 괜찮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. 3번에 You've nothing to do with it. You've nothing to do with it. 너 이거랑 전혀 관련성이 없다. 네 일 아니다 라고 하는 걸 갖다가 have nothing to do with, 아주 좋은 표현으로 이렇게 바꿔서 영작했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4번은요. 내용의 정확성이 떨어집니다. 당신 알 바가 아니라는 건데 it's no concern of mine. 내 알 바가 아니라는 걸 했기 때문에 여기 틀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걸 바꾸면요. 1번과 같이 it's no concern of your business 또는 it is none of your business 이런 식으로 바꿔서 쓸 수 있다라는 거. 자, 답은 몇 번이다? 4번. 내용의 정확성에서 당신이 아니라 mine이라고 표현된 4번을 틀렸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